어, 이십 번 보겠습니다. 일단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이네요. 그러면 일단 외접원의 반지름이 루트 삼이라는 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 이등분선 주어져 있고요. 음, 비디, 비디의 길이가 루트 삼이랍니다. 그때 기역을 봅시다. sin 디비이, 디비이 여기 각이 뭐 세타라고 두면 음, 원주각으로 세타가 되겠죠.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세타가 됩니다. 그렇게 되니까 원주각의 크기가 같죠. 그러면 현의 길이가 같겠네요. 음. 그리고 나서 또 원주각의 크기가 같겠죠. 그러면 얘도 세타고 얘도 세타니까 거기다가 외접원의 반지름을 아니까 사인 법칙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음, 사인 세타분의 대변 이 값이 이 라지 r 루트 삼이 되어야겠네요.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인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뭐 기역이 맞겠죠. 그 다음에 니은 에이비 에이씨의 제곱, 얘가 에이비 에이씨 플러스 구다. 음, 그럼 에이비의 길이를 C라고 둡시다. 그 다음에 에이씨의 길이를 B라고 둡시다.
어, 일단 이런 형태가 나오려면 코사인 법칙을 써주면은 저 형태가 나오긴 하죠. 그래서 B와 C 끼임각 얘를 이용해서 음, 그러려면 여길 구해야겠네. 어, 봅시다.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이란 말은 여기 각도가 어, 사인이 이분의 일이면 삼십 도죠. 그럼 얘도 삼십 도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겠죠. 내접 사각형이니까. 음, 그리고 여기는 육십 도가 되겠네요. 세타가 삼십이니까. 그 다음 여기가 루트 삼, 루트 삼 이등변 삼각형이죠. 음, 그러면 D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여기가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죠. 이가 루트 삼이 되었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곱했으니까 여기 절반의 길이가 이분의 삼인 걸 아네요. 절반의 길이가 이분의 삼이 될 것이고, 음, 보자. 이분의 루트 삼을 곱했으니까 여기는 이분의 루트 삼이 되겠네. 그러면 여기 어, B하고 C 사이의 거리가 삼인 걸 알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을 사용해 줄 수 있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주면 음, 구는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비씨에다가 코사인 육십 도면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비씨가 넘어가면 저 형태가 만들어지네요. 그러면 b제곱 플러스 c제곱이 마이너스 비씨 넘어가면 비씨 플러스 구가 되겠네. 그래서 니은의 형태가 그대로 만들어지네요.
그 다음에 디귿 봅시다. 삼각형 여기 에이비씨의 넓이가 삼각형 비디이의 넓이의 네 배다. 그때 비이의 길이, 음, 비이의 길이면 여기죠. 이놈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어, x에 대한 식을 세워야 되네요. 보이는 게 음, 일단 각이 이등분선이니까 여기를 x라 하면 여기 C의 길이를 삼 마이너스 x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B하고 C를 x로 표현할 수 있나? 넓이가 네 배다. 일단 여기 삼각형의 넓이는 x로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비씨죠. 그 사인 아니까. 그럼 쓸 수 있는 걸 써봅시다. 일단 여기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이분의 일 비씨에다가 곱하기 사인 육십이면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이죠. 얘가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루트 삼 곱하기 사인 삼십이면 이분의 일이죠. 여기다가 사를 곱해준 거랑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날라가고 이분의 루트 삼, 이분의 루트 삼 날아가서 알게 된 게 비씨가 사 엑스라는 거 알게 됐네요. 에... 그리고 음, 지금 B와 C의 비율이 X 대 삼 마이너스 X입니다. 그러면 비례상수를 도입합시다. 여기 있는 C를 케이엑스라고 하고 여기 있는 B를 K의 삼 마이너스 X라고 하자고. 그리고 나서 얘를 비씨 자리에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K제곱에 X에다가 삼 마이너스 X가 사 엑스가 되고, 뭐 X는 영이 아닐 테니까 날려주게 되면 K제곱이 삼 마이너스 X분의 사가 되어서 결국에 K도 뭐 양수일 테니까 루트 삼 마이너스 X분의 이가 되겠죠. 어, 그러면 비씨가 표현이 되겠네요. 대입해주면 삼 마이너스 X 분의 이 엑스가 되고요. 얘는 어, 이 곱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X가 되죠. 음, 그래서 B와 C를 X로 표현했다고. 그러면 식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이미 사용을 한 거고, 그쵸? 대입해봤자 의미가 없죠. 어, 여기다가 한번 대입을 해봅시다. 음, 네 번째, X로 표현된 B와 C 자리에 대입을 합시다. 대입해주게 되면 사에다가 삼 마이너스 X, C에다가 대입하게 되면 삼 마이너스 X의 사 엑스 제곱, 둘을 곱하게 되면 어, 사 엑스죠. 사 엑스 플러스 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양변에 삼 마이너스 X를 곱해주게 되면 사 곱하기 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사 엑스 플러스 구에 삼 마이너스 x 식을 좀 써주게 되면 일단 팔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사, 구, 삼십육 이 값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십이에다가 마이너스 구니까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십칠 넘어가게 되면 십이 엑스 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칠 엑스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구. 어, 보자. 판별식을 써야 되나? 일단 삼으로 나눠줄게요. 사 엑스 제곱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은요. 일단 두 실근을 가지는지 봅시다. 두 실근을 가지는지 확인을 해보면 팔십일 마이너스 십이에다가 사 곱하면 사십팔. 얘는 확실히 양수죠. 그러면 두 개의 실근을 가지니까 그 x의 합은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사분의 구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답이 디귿이 되겠네요. 그러면 오 번이겠죠. 일단 쓰인 개념이 여기 일 번에서 사인 법칙, 그 다음 이 번에서 코사인 법칙, 얘를 쓰기 전에 원주각, 음, 그 다음에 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에 뭐 삼각형의 넓이, 뭐 얘들은 사실 도형 나오면 다 쓰는 거죠. 뭐 이 정도 사용했죠. 넘어가겠습니다. 무섭노. 아.